저는 남들에 비해 조금 일찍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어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딸과 자상한 남편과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제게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행복은 산산조각이 나게 되었거든요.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 쪽 일을 하는데 외주를 받아서 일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가정에서 일을 하면서 집안일과 딸아이의 케어도 동시에 가능합니다. 저는 꽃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꽃이 가진 특유의 감성도 좋아하고 꽃 하나하나마다 꽃말이 다 다른 것도 무척이나 좋아요. 그 꽃말에 맞춰서 특별하게 선물을 준비하는 과정도 무척 좋아하죠. 우리 딸도 이런 저를 쏙 빼닮은 것인지 꽃을 무척이나 좋아하더군요. 아무래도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집안 곳곳에 화병이 놓여 있습니다. 제가 1주 또는 2주 정도에 한 번씩 꽃시장에 가서 꽃을 잔뜩 사와서 화병에 꽂아 집안 곳곳에 두기 때문이죠. 저희 딸은 제가 꽃시장에 갈 때마다 따라와요. 이제 자기가 직접 고르기도 하고 그렇죠. 딸과 함께 꽃다발을 만들어 꽃병을 장식하고 집안 곳곳에 두는 작업을 하니까 아이와의 정서적 교감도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서 아이와 함께 꾸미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사거리에 꽃집이 하나 생겼어요. 꽃의 종류도 꽃집치고 다양했고 가격도 적당했죠. 질 또한 괜찮아 보였어요. 꽃집이 오픈하자마자 딸과 함께 꽃집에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꽃집에도 저희 딸보다 조금 더 어려 보이는 남자아이가 앉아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꽃집 여사장의 아들이었어요. 여사장은 저보다 나이가 2살 정도 어렸는데 그 집 남편이 아이 출산 후 1년도 되지 않았을 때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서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더라고요. 나도 같은 또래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로서 마음이 짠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상이라도 자주 올려줘야지 하면서 그 꽃집에 자주 방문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꽃시장 대신 꽃집에 가기도 했고 꽃집에서 원데이 클래스를 딸과 함께 수강하기도 했어요. 딸아이도 무척이나 좋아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조금 낯선 사람과 잘 친해지지 못하는 성격이고 낯을 많이 가리는 편이라서 꽃집을 자주 방문해도 여사장님이 불편해서 말을 많이 섞지 않았어요. 그냥 대면대면한 사이였죠. 그러다 얼마 전 딸이 유치원에서 주말에 체험을 하러 가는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딸도 그 프로그램에 내보냈습니다. 오랜만에 남편과 오붓하게 주말을 보냈어요. 가보고 싶었던 레스토랑도 가고 카페도 가며 데이트를 했죠. 꼭 연애 시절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저만 그렇게 느꼈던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연애할 적에 남편이 한 번씩 꽃집에 미리 꽃다발을 주문해놓고 제게 깜짝 선물로 안겨준 적이 꽤 많았어요. 그때처럼 이번에도 저 모르게 장미 꽃다발을 주문한 뒤 몰래 가져와 제 품에 안겨주더라고요. 그곳은 제가 단골로 자주 가던 꽃집이었습니다. 저야 당연히 너무 감동받았죠. 오랜만에 설레기까지 하더라고요. 시간을 확인해보니 딸아이가 유치원에서 돌아오기 전까지 약 2시간 정도 남았더군요. 저는 자랑스레 꽃다발을 들고 다니며 남편과 공원을 산책하기로 했어요. 그러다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같은 동에 거주하고 있는 반상회장 이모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반상회를 여는 문화가 아직 있거든요. 이모는 제게 아는 척을 해오며 어머, 꽃다발 뭐야? 우리 자기 아직 신혼이다. 남편이 사준 거야? 너무 예쁘다 정말. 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부끄럽기도 하고 수줍기도 하고 얼굴이 화끈해졌습니다. 그래서 네, <laughs> 쑥스럽네요 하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이모가 어머, 혹시 이 꽃다발 저기 사거리에 새로 생긴 꽃집에서 만든 거야? 맞아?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어떻게 하셨어요? 꽃다발만 보셔도 아시는 거예요? 라며 놀래 물었더니 아, 그게 꽃다발 포장지에 붙은 스티커 보고 알았어. 거기 붙은 가게 간판 모양 스티커 말이야. 사실 거기 우리 딸내미가 하고 있는 꽃집이거든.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 정말요? 따님분 안목 너무 높으신 거 아니에요? 저 그 꽃집 엄청 자주 가요. 라고 하며 몇 마디 주고받고 헤어졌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편에게 사실 그 꽃집 여사장은 남편과 사별했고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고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조잘조잘 떠들어댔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글쎄, 와, 아이 혼자 키우는 거야? 아무리 딸이라고 해도 혼자 키우면 힘들 텐데. 와, 나이가 그것뿐이 안 돼? 진짜 어리다. 나이도 어린데 혼자 꽃집 하면 누가 만만하게 보고 찝적대는 거 아닌가 몰라. 혼자서 꽃집 오픈하고 마감하고 이러면 정말 힘들겠다. 라면서 온갖 걱정을 아주 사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마냥 이것 봐라 하면서 막연하게 짜증나고 거슬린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았는데 제가 의심을 하게 되는 계기가 생겼어요. 그날은 저희가 대형마트에 장을 보러 간 날이었죠. 딸과 저희 부부, 이렇게 셋이서 말이죠. 그런데 그곳에서 꽃집 여사장과 그 여사장의 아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의외인 장소에서 만나니 반가워서 제가 여사장에게 인사를 건네려고 한 순간 그쪽에서도 저희 가족을 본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더니 글쎄 그 여사장의 아이가 제 남편에게 아빠! 하면서 폭 안기는 것 아니겠어요? 아니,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말이죠. 제 남편이 뛰어온 아이를 안아들고 우쭈쭈 해가면서 둥가둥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제 딸아이는 저희 부부와 애착관계가 엄청 잘 형성되어 있어요. 눈앞에서 다른 아이가 남편에게 아빠 아빠 거리니까 제 딸아이의 눈은 뒤집어졌죠. 저는 놀란 딸아이를 안아올려서 어르고 있었어요. 제 딸아이는 제 품에서 버둥거리며 우리 아빠야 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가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그 상황을 바라만 보고 있으니까 여사장이 다급히 와서 자기 아이를 안아올리더니 꽁무니가 빠져라 자리를 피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왜 저 아이가 당신한테 아빠라고 하는 거냐며 언제 봤다고 저러는 것이냐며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글쎄, 아니 나도 모르지. 나도 그냥 애가 아빠 거리면서 안겨서 자연스럽게 해준 거야. 저긴 싱글맘이라며 아빠 빈자리가 느껴질 나이가 되었나 보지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저는 그래도 낯선 남자에게 안기면서 아빠 아빠 거릴 정도면 자주 본 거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죠. 그렇게 찜찜한 하루가 이어지던 어느 날, 딸아이가 유치원을 간 사이에 옷장 정리를 했어요. 계절이 바뀌어서 여름 옷은 다 집어넣고 환절기 옷들로 교체를 하고 있었죠. 그렇게 옷 정리를 하던 도중 이왕 하는 김에 유행이 지난 옷이나 작아진 옷들을 다 꺼내서 중고로 팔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엔 스마트폰 어플로도 그런 것들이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남편과 아이 옷들을 먼저 정리하고 있었는데 남편의 양말만 모아놓는 칸에서 티셔츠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전 항상 옷장에 칸별로 옷들을 정리해서 양말이 있는 칸에 티셔츠를 넣어놓질 않습니다. 꺼내서 옷걸이에 걸어주려고 티셔츠를 펼쳤는데 글쎄 커플티더라고요. 물론 저와 맞춘 옷은 아니었죠. 반쪽짜리 하트가 등짝에 커다랗게 박혀있는데 진짜 제가 기가 찼고 당연히 눈이 뒤집어졌죠. 그래서 그 티셔츠를 들고 반상회장 이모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계단으로 몇 층만 올라가면 되었죠. 초인종을 눌렀고 이모가 문을 열자마자 쳐들어갔어요. 이모가 왜 이러냐며 소리를 지르고 기겁을 해서 말리는데도 이모네 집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세탁기 안에서 그 유치하기 짝이 없는 남은 반쪽 하트가 그려진 티셔츠가 구겨진 채로 들어있더군요. 그 옷을 꺼내어 던지며 아니 도대체 딸간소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왜 제 남편이랑 같은 옷을 맞춰 입은 건데요? 저번에 이모네 손자가 저희 남편에게 아빠라고 소리치고 안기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진짜 어떻게 하실 건데요? 하며 정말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화를 냈어요. 그런데 아니 웬걸 이모는 되게 차분하신 거예요.
아니 지금 다짜고짜 집에 들어와서 이게 뭐 하는 거야? 그거 우리 가족 티야. 자기도 알잖아. 내 사위가 사고로 일찍 죽은 거. 그래서 나랑 우리 딸이랑 하트 커플티로 맞춰 입고 손자는 작은 하트가 온전히 그려진 옷으로 맞췄어. 우리 가족 티로 입는 거라고. 나한테 정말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짜고짜 쳐들어와서 이게 무슨 짓이야? 혼자 오해하고 온 것도 모자라서 남의 집도 이렇게 막 뒤져도 되는 거야? 라며 제게 조곤조곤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아이 방에 가서 그 티를 직접 가지고 나오는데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런 우연이 말이 되는 건가 싶더라고요. 이모는 제게 이거 진짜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일이야. 나야 자기가 좋은 사람이란 걸 알고 있으니까 넘어가 주는 거지. 나 아닌 다른 사람이었음 자기 지금 경찰 부르고 난리 났어. 알아? 하시며 되려 제게 당당하게 화를 내셨죠. 저는 아, 죄송해요. 제가 오해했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하며 사과를 드렸어요. 이모는 온 김에 커피 한 잔 하라고 가라며 그렇게 쳐들어온 제게 커피를 오히려 한 잔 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모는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것 같냐, 무슨 일이 있었냐 하시며 제게 이것저것 여쭈시길래 제가 자초지종을 말하며 하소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모는 제 말을 듣고 어머어머 하시며 어머, 자기 남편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너무했다. 이혼해. 내가 봤을 땐 바람 피면 증거 잡아서 이혼하는 게 답이야. 나 봐, 나도 남편이랑 안 맞아서 그냥 이혼했잖아. 그렇게 평생을 불안하게 살면서 의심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스스로 옥죄고 괴롭히면서 살지 마. 그렇게 살지 않아도 요새 인생 살기 힘들어. 안 그래? 그냥 증거 딱 잡고 이혼해버려. 그거 참 자기 남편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몹쓸 사람이네. 라고 저를 위로해 주셨죠. 나도 사실 우리 남편이 바람펴서 이혼했잖아. 집을 며칠 비운다고 하고 딱 현장을 잡아보는 건 어때? 난 그렇게 증거를 잡았거든. 원래 남자들이 그래. 그렇게 멍석을 깔아주면 옳았구나 하고 여자들 지들 집으로 끌어들인다 하시면서 방법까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실 이모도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었단 사실을 그날 알게 되어 정말 큰 위로를 받기도 했고 죄송스럽기도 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커플티를 원래 자리에 되돌려놓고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모가 조언한 대로 해보기로 결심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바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했어요. 귀가한 남편에게 여보, 엄마가 지금 많이 편찮으신가 봐. 친정에 좀 다녀올게. 아무래도 우리 딸 혼자서는 당신이 많이 힘들겠지? 친정에 내가 같이 데려갈게. 아무래도 우리 엄마 나이가 좀 있으니까 걱정이 되네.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니까 남편은 뭐? 장모님이 어디가 어떻게 아프시대?
아이고 괜찮지 그럼. 장모님 편찮으신데 아이까지. 당신이 케어하게 해서 내가 미안해. 하며 절 다독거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딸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갔습니다. 친정에 가니 아프신 우리 엄마는 당연히 거짓말이었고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모녀를 맞이해 주시더군요. 오랜만에 엄마가 해준 밥을 먹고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밤이 되었죠. 딸아이를 재우고 일어난 저는 옷을 챙겨 입고 신혼집을 향했어요. 그때가 아마 새벽 1시 정도였을 겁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으로 들어갔더니 현관문에 제 것이 아닌 구두가 한 켤레 놓여있더군요. 저 정말 그때도 남편을 믿으려고 했어요. 설마 설마 했습니다. 살금살금 걸어서 저희 안방의 문을 열고 불을 켰죠. 남편은 얼굴을 찡그리며 일어나더군요. 그리고 문에 서 있는 제 얼굴을 보더니 흠칫 놀라며 말을 더듬더군요. 아니, 당신이 지금 여기 왜? 왜? 내가 지금 어디 못 올 것 같어? 라고 하자 남편은 어버버거렸죠. 아니, 당신 일주일은 있어야 될 것 같다며? 라는 남편의 말은 들은 채도 하지 않고 원래는 제가 누워있을 자리이자 남편 옆에 이불을 뒤집어 쓴 형체가 있는 곳으로 가서 이불을 걷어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누워있는 사람은 정말 충격적인 사람이었어요. 꽃집 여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누워서 절 빤히 쳐다보고 있는 사람은 반상회장 이모였죠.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에 저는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모가 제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거봐, 본처가 집 비우면 내가 분명히 여자 집으로 끌어들인다고 했잖아. 내 말 맞지? 하며 웃으시더라고요. 현장에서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걸 걸렸다는 사실을 깨달은 남편은 바로 무릎을 꿇고 제게 싹싹 빌더라고요. 정말 온몸에 피가 식는 기분이었어요. 간담이 서늘해졌죠. 저는 남편을 그저 멍하니 쳐다만 봤더니 남편은 자기가 스스로 이야기를 슬슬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 부른 건 이번이 정말 처음이다. 실수였다. 내가 미쳤었나 보다. 미안하다. 한 번만 봐달라 등등. 사람이 너무 놀라면 화도 안 나오고 진짜 헛웃음만 나온다는 사실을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제게 무릎을 싹싹 꿇고 비는 남편에게 이모는 되려 화를 내며 아니 나한테 사랑한다고 매달릴 땐 언제고? 너무해 당신 이라며 울상을 짓는 거예요. 지금 울고 싶은 사람이 누군데. 그러곤 저를 표독스럽게 노려보며 사랑한 게 죄야? 아니 네 남편이랑 내가 눈 맞은 건 너한테 미안한데 우린 사랑을 한 거야. 사랑이 죄냐고 하며 소리를 지르는데 정말 아찔했죠. 남편은 그 말에 사색이 되며 아니 조용히 하세요. 여보, 나 여보밖에 없는 건 알잖아. 나 여보랑 우리 딸 없이 못 살아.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응? 하며 알아서 이모에게 옷을 쥐어주며 집 밖으로 내쫓더군요.
이모는 남편에 의해 내쫓기면서도 제게 악담을 퍼부었죠. 이모를 내보낸 뒤 저희 집엔 적막만 감돌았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미 꽃집 여사장은 알고 있었더라고요. 여건이 안 되어 본인의 엄마에게 아이를 맡기면 그 아이와 우리 남편 셋이서 가족놀이라면서 기분 내고 그러다가 여사장이 뒤늦게 알아차리게 되어서 본인의 엄마를 말려왔던 것이었어요. 그 이후로도 아이에게 아빠의 자리를 내가 뺏는 것만 같아 용서라고 함께 살지 그냥 이혼을 할지 갈팡질팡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혼이 흠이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어디 여자 혼자서 아이 하나 키우는 것이 그리 쉽나요? 그리고 아이에게도 이혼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힘들었던 것도 사실이었죠. 그런데 이모는 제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갈라설 줄 알았나 봐요. 제가 남편과 갈라서면 이모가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살림을 차리고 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매일 저희 집을 찾아오기도 했고 제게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보내오며 이혼을 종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모의 어긋난 집착을 받는 것이 상상 이상으로 괴롭고 힘들었던 저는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남편은 반대하더군요. 결론적으로 저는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아 이혼 소송을 걸어 당연히 승소했고 이모에게도 상간녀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혼 소송을 하는 도중 알게 된 사실은 저희가 이 동네로 이사 온 지 3년이 되었는데 그 이모와의 불륜의 시작도 그때쯤이란 사실이었죠. 지금은 당연히 헤어진 사이지만 저와 갈라서고 난 이후에도 이모와 함께 사는 것 같진 않더군요. 아무래도 저희 둘 사이에 아이가 있으니 아이 안 보고 사는 것은 안 되더라고요. 제게는 쓰레기 같은 남편이었지만 저희 딸에게는 자상하고 다정한 아빠였으니까요. 재결합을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자꾸 권유해 오긴 하는데 저는 그럴 생각은 하나도 없어요. 행복이 산산조각으로 부서진 경험은 이번에 겪은 것만으로도 충분해서 말이죠. 그리고 저희가 이혼을 하고 난 이후 꽃집 여사장이 절 따로 찾아왔더군요. 본인의 어머니의 잘못이긴 하지만 제대로 말리지 못해 아픔을 겪게 해준 것 같아 죄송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걸론 당연히 부족하겠지만 받아달라고 따로 위로금 명목의 돈을 건네주더라고요. 참 그런 어머니 밑에서 저런 딸은 대체 어떻게 나온 건지. 지금은 이혼한 지 시간이 꽤 흘렀고 저도 그 당시의 아픔을 많이 털어내서 그런지 이렇게 글로 풀어서 적을 수 있을 만큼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